안녕하세요. 소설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마음을 가진 프론시가 일으킨 아찔하고도 감동적인 사고를 함께 겪어보겠습니다. 이 작은 모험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다음 날 아침, 프론시는 길고 육중한 오크나무 계단을 오르내리느라 땀을 뻘뻘 흘렸다. 작은 오동통한 발을 힘겹게 한 계단, 한 계단씩 옮겨 놓았지만 그 얼굴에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쁨이 가득했다. 이것은 그녀의 마음속 황홀경을 살짝 보여주는 것일 뿐이었다. 프론시는 그 계단에 완전히 매료되어 한참 동안이나 오르내렸다. 세상에 다른 일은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은 것처럼 그저 길고 긴 계단의 꼭대기까지 기어 올라갔다가 다시 돌아서 내려오는 일에만 열중했다. 프론시가 너무 지칠까봐 걱정된 폴리는 마침내 계단 밑에 앉아 꼭대기에 거의 다다른 동생에게 응원하기 시작했다. 프론시, 너 너무 힘들어서 죽을지도 몰라. 폴리는 고된 여정 중인 작은 모습을 올려다보며 말했다. 글쎄, 100만 번은 오르락내리락한 것 같아. 제발 좀 앉아 쉬렴, 아가야. 우리 모두 오늘 오후에 마차 타고 나갈 거야. 프론시, 너 너무 지치면 못 간다. 나 안 힘들 거야. 폴리. 프론시는 돌아보며 폴리를 쳐다봤다. 딱 한 번만 더 가게 해줘. 알았어. 뭐 하나 거절할 수 없는 폴리는 말했다. 딱 한 번만이야. 프론시. 그러고 나면 꼭 멈춰야 해. 그래서 프론시는 신나서 계속 계단을 오르기 시작했고 폴리는 여전히 맨 아래 계단에 앉아 동생이 끝나기를 기다리며 윗계단을 참지 못하고 두드렸다. 제스퍼가 복도를 지나가다가 그들을 발견하고는 걸음을 멈췄다. 어이, 폴리. 그가 갑자기 말했다. 무슨 일이야? 오, 프론시가 계속 이러고 있어. 폴리는 이제 꼭대기에 거의 다다른 작은 모습을 올려다보며 말했다. 말려도 소용이 없어. 제스퍼. 거의 아침 내내 일했다니까. 얘가 이 계단에 얼마나 미쳐 있는지 상상도 못할 거야. 그래. 제스퍼는 작게 웃었다. 어이, 프론시, 그거 재미있니? 그는 작은 동생에게 키스를 던지고는 폴리 옆에 앉았다. 오, 프론시는 이제 내려올 준비를 하며 말했다. 제스퍼, 내가 본 중에서 제일 아름다운 곳이야. 정말 정말 아름다워. 저 모습 그림으로 그려줬으면 좋겠다. 제스퍼가 열광적으로 속삭였다. 지금 모습 좀 봐. 폴리, 빨리. 응.
폴리도 말했다. 정말 사랑스럽지. 사랑스럽지. 제스퍼도 맞장구쳤다. 사랑스럽고 말고. 오리엘 창으로 쏟아지는 햇살이 아이의 얼굴과 몸에 떨어져 노란 머리를 반짝이게 했다. 환하게 빛나는 얼굴은 아래에서 기다리는 두 사람에게 다정하고 사랑스러운 눈빛을 보냈다. 작은 발 하나는 바로 아랫계단으로 내려가기 위해 막 자세를 잡았고 오동통한 손은 윤이 나는 난간을 꼭 잡고 있었다. 그 모습은 딱 어린아이 특유의 조심성을 보여주고 있었다. 훗날 제스퍼는 프론시를 생각할 때마다 폴리와 자기가 계단 밑에 앉아 올려다보았던 이 4월 아침의 그림 같은 모습을 떠올렸다. 제스퍼 어디 있어? 소년 중 하나가 소리쳤고 곧 복도로 우당탕 소리가 났다. 너희들 뭐해? 벤은 완전히 놀라서 걸음을 멈추고 그들을 쳐다봤다. 쉬는 중이야. 제스퍼가 간결하게 말했다. 벤. 왜? 내가 필요해. 벤이 말했다. 제스퍼, 너 없으면 우리 아무것도 못하잖아. 알았어. 제스퍼는 자리에서 일어났다. 가자, 폴리, 우리 가야 해. 그리고 프론시도. 벤이 걱정스럽게 외치며 어느덧 거의 다 내려온 프론시를 올려다봤다. 우리 프론시도 필요해. 당연하지. 폴리가 달려가 동생을 꽉 안아주며 말했다. 프론시가 안 가면 나도 안 가. 폴리, 우리 어디 가는 거야? 프론시는 안겨가면서도 사랑하는 계단을 그리운 눈빛으로 돌아봤다. 온실로 가는 거야, 아가야. 제스퍼가 말했다. 터너 할아버지 도와드리러. 진짜 재미있을 거야. 안 그래, 폴리? 온실이 뭐야? 아이가 신기해서 물었다. 온통 초록색이야, 제스퍼. 오, 맙소사. 벤이 배를 잡고 웃었다. 프론시는 온실을 초록색으로 칠한 줄 아나 봐. 프론시, 아니 초록색이야, 아가야. 제스퍼가 다정하게 말했다. 그리고 그게 제일 멋진 거지. 프론시가 온실에 진짜로 풀려나자 그녀는 이곳이야말로 최고 중에 최고라고 생각했다. 폴리가 처음 왔을 때만큼이나 황홀경에 빠졌다. 몇 분 만에 프론시는 식물들 사이를 돌아다니며 옹알거리듯 기쁨을 터뜨리고 뛰어다녔고 평소에는 근엄하고 꼼꼼한 터너 할아버지마저 그 모습을 보고 웃음을 참지 못했다. 저 아이가 아씨 동생이 맞아요. 프론시가 작은 히스 화분 위에 사랑스럽게 몸을 숙이고 작은 잎 하나를 손가락으로 조심스레 건드리자 할아버지가 마침내 물었다. 네. 폴리가 말했다.
하지만 저랑 닮지는 않았어요. 생긴 건 달라도 성품은 아씨를 닮았어요. 터너 할아버지는 공손하게 말했다. 꽃들도 그걸 알 겁니다. 아씨를 반기듯. 저 아이 오는 것도 좋아할 거예요. 폴리는 꽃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으로 이미 터너 할아버지의 마음을 완전히 사로잡았고 거의 매일 아침 메리 아씨를 위한 신선하고 아름다운 작은 꽃다발이 집으로 배달되곤 했다. 이제 아무도 프론시가 이 집에 없던 시절을 떠올리고 싶어 하지 않았다. 그 작은 발소리가 복도와 계단을 타닥타닥 지나갈 때면 그 소리만으로도 모두의 마음속에 햇살과 행복이 스며드는 듯했다. 공부방에 있던 폴리와 소년들은 책에서 눈을 들어 밝게 고개를 끄덕인 후 프론시와 더 빨리 함께하기 위해 더욱 속도를 내어 공부에 매달렸다. 프론시가 항상 고집하고 끈질기게 지킨 한 가지가 있었다. 바로 폴리가 연습하러 응접실에 갈 때 따라가는 것이었다. 거기서 그녀는 수많은 인형 가족 중 하나를 데리고 조용히 구석에 앉아 폴리의 연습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 날마다 그렇게 행동하자 지루할까봐 걱정된 폴리가 주위를 둘러보며 말했다. 오, 아가야, 이제 나가서 놀아도 돼. 나 여기 있고 싶어. 프론시는 서운한 목소리로 애원했다. 제발 있게 해줘, 폴리. 그래서 폴리는 벌떡 일어나 동생에게 뽀뽀를 해주고는 프론시가 곁에 있다는 사실에 기쁨이 충만해져 두 배의 활력과 열정으로 연습에 매진했다. 하지만 프론시의 주된 일과는 적어도 폴리와 함께 있지 않을 때 바로 킹 아저씨를 즐겁게 해주는 것이었다. 그녀는 아저씨 곁을 오래 비우는 법이 없었고 킹 아저씨는 그 모습에 너무 기뻐서 몸둘 바를 몰랐다. 프론시는 마치 매우 중요한 임무를 맡은 것처럼 진지한 표정으로 아저씨 뒤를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태도로 졸졸 따라다녔다. 킹 아저씨는 그 모습에 완전히 반했다. 요즘 들어 제스퍼가 공부하느라 바쁜 아침이면 킹 아저씨가 외출할 때 프론시가 옆에 없는 모습을 아무도 보지 못했다. 많은 사람들이 당당한 체격의 아저씨가 노란 머리에 작은 아이와 손을 꼭 잡고 종종걸음으로 걷는 모습, 잘생긴 머리를 숙여 아이의 조잘거리는 소리를 들으려는 모습을 보려고 뒤돌아보곤 했다. 그리고 거의 모두가 이상하고 딱딱한 킹 아저씨가 맞는지 두 번 확인해야 했다. 이제 집안의 인형 축적량은 경고 수준에 달했다. 킹 아저씨는 프론시의 인형 가족에 대한 헌신을 관찰하고는 인형은 아무리 많아도 괜찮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외출할 때마다 적어도 인형 한 개를 사와 가족에 추가했다. 그 결과 프론시는 다른 아이라면 기쁨에 미쳐버렸을 만한 엄청난 컬렉션을 갖게 되었다. 하지만 프론시는 이 인형들을 단지 장난감으로만 보지 않았다. 이들은 엄중한 책임이었다. 즉, 인형들을 세심하게 보살피고 올바른 양육 방식에 대해 주의 깊게 관찰하며 작은 도덕과 예의범절을 올바른 방법으로 가르쳐야 할 책임 말이다. 프론시가 휘트니 부인의 작은 응접실 구석에서 놀고 있을 때였다. 그녀는 인형 중 하나가 주최하는 성대한 다과회 초대장을 보내느라 열중하고 있었다. 바로 그때 폴리가 경악에 찬 목소리와 온 얼굴에 쓰인 당황함을 안고 뛰어 들어왔다. 무슨 일이니, 얘야? 휘트니 부인이 자수를 하다가 고개를 들고 물었다. 세상에, 폴리가 말했다. 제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모르겠어요. 하지만 오늘 엄마한테 편지 쓰는 걸 잊었어요. 오늘 수요일이잖아요. 게다가 음악 선생님이 오고 계세요. 불쌍한 폴리는 창밖을 보며 끔찍한 속도로 집 쪽으로 다가오는 활기찬 음악 선생님을 절망적인 눈빛으로 바라봤다. 어젯밤에 벤 숙제 돕느라 너무 오래 걸려서 그렇지. 휘트니 부인이 말했다. 안 됐다. 정말. 아니에요. 엄마, 폴리가 솔직하게 소리쳤다. 시간은 충분했어요. 그런데 오늘이 엄마한테 쓰는 날인 걸 잊었어요. 엄마가 얼마나 실망하실까? 이제 어쩔 수 없다. 아가야, 오후까지 미뤄야지. 다른 방법이 없어. 아침 일찍 우편으로 보낼 수 있을 거야. 오, 정말. 폴리는 한숨을 쉬었다. 그래야겠죠. 그리고 폴리는 매우 괴로운 작은 마음을 안고 음악 선생님을 맞이하러 내려갔다. 프론시는 그적거리던 초대장 메모를 내려놓고 잠시 생각에 잠겼다. 마침 손님이 찾아와 휘트니 부인이 방을 나섰다. 나 가야 하는 거 알아. 프론시는 스스로에게 그리고 인형들에게 말했다. 응, 그래야 해. 엄마는 폴리 편지 못 받으면 너무 속상할 거야. 그리고 나 길 알아. 진짜 알아. 프론시는 일어나 창가로 가서 잠시 생각했다. 그러고는 돌아와 작은 몽땅 연필을 들고 작은 종이 조각에 몸을 숙인 채 숨을 헐떡이며 힘겹게 매우 이상한 상형문자를 그리기 시작했다. 드디어 완성된 것을 들고는 매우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다. 그녀의 눈에는 그것이 훌륭한 편지로 보였다. 잘 가, 그녀는 일어나 인사하며 준비하다 만 초대장 사이에 앉아있는 인형들에게 허리를 숙였다. 나 아주 잠깐만 나갔다 올게. 그리고는 결연하게 방문을 닫고 나갔다. 아무도 그 작은 모습이 마차가 다니는 길을 따라 내려가는 것을 보지 못했으니 당연히 아무도 그녀를 막을 수 없었다. 프론시는 정문에 도착해서 길을 이리저리 아주 신중하게 살폈다. 그래, 그녀는 마침내 말했다. 여기 아래였어. 할아버지랑 같이 갔을 때 분명히 이쪽이었는데. 그리고는 즉시 완전히 반대 방향으로 몸을 돌려 계속 걸어갔다. 손에는 이제 꽤나 더러워진 작은 종이 조각을 소중하게 움켜쥐고 있었다. 마침내 그녀는 복잡한 상가 거리에 도착했다. 우체국은 보이지 않았지만 그녀는 스스로를 위로했다. 곧 나올 거야. 아마 저 모퉁이만 돌면 있을 거야. 프론시는 모퉁이를 돌고 또 돌았다. 그러다 마침내 작은 불안감이 가슴을 짓누르기 시작했다. 폴리를 봤으면 좋겠는데. 이제 그녀는 거리를 물밀듯이 쏟아져 나오는 사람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벅찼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모두 프론시를 툭툭 치고 밀었다. 오, 세상에. 프론시는 생각했다. 커다란 사람들이 너무 많아. 그때부터는 다른 생각할 틈도 없이 사람들의 발밑에 깔리지 않으려고 비틀거리며 걷기 바빴다. 마침내 길을 지나가던 늙은 행상 아주머니가 커다란 바구니 끝으로 프론시의 모자를 쳐서 날려버렸다. 모자는 빙그르르 돌아 프론시의 머리를 때렸다. 아주머니는 그 가엾은 갈색 눈을 쳐다볼 생각도 없이 아무 말 없이 성큼성큼 걸어갔다. 프론시는 완벽한 절망감에 휩싸여 자기가 들어갈 공간이 있을 것 같은 거리로 향했다. 잔뜩 겁을 먹은 채 그녀는 그 길에 닿으려고 횡단보도를 가로질러 뛰어들었다. 조심해. 날카로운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멈춰. 저 꼬마, 죽을 뻔했어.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 말했다. 마부가 미처 멈출 수 없던 힘센 말 두 마리가 바로 그녀 앞에서 맹렬히 질주했기 때문이다. 프론시는 작은 비명과 함께 말들의 발 사이로 쏜살같이 몸을 날렸고 안전하게 반대편 연석에 도달했다. 그 돌진은 코너에서 이야기하던 신사들 무리에 프론시를 부딪히게 했다. 이게 무슨 일이야? 길에 등을 돌리고 있어서 소동을 보지 못한 한 신사가 작은 물체가 그들 한가운데로 돌진해 자신에게 부딪히자 물었다. 방금 아슬아슬한 순간 못 봤어요. 그 광경을 목격하고 얼굴이 창백해진 두 번째 신사가 물었다. 이 꼬마 아가씨 방금 거의 죽을 뻔했어요. 운전이 정말 부주의하군. 그는 아이를 잡으려고 손을 내밀었다. 세상에. 세 번째 신사가 갑자기 몸을 돌리며 외쳤다. 세상에, 말도 안 돼. 어머나. 작지만 기쁨이 가득한 또렷한 목소리로 프론시는 딱 한 번 쳐다봤다. 오, 할아버지. 그것이 그녀가 할 수 있는 전부였다. 오, 어디? 킹씨는 더 이상 한마디도 할 수 없었다. 그 작은 몸을 겨얹는 순간 숨이 완전히 막혀버린 것이다. 나 우체국에 갔어요. 프론시는 벅찬 기쁨으로 그에게 매달렸다. 엉킨 머리카락이 작고 하얀 얼굴 위로 흩날렸고 얼굴에는 희미한 분홍빛이 빠르게 돌아왔다. 그런데 자꾸 안 나오는 거 있죠? 그래서 계속 걸었어요. 계속. 우체국 어디 있어요? 할아버지. 프론시는 걱정 가득한 눈빛으로 킹씨의 얼굴을 올려다봤다. 이 애가 우체국에 갔다고? 킹씨는 마치 사람들이 자신에게 거짓말을 했다는 듯이 다른 신사들을 향해 맹렬하게 몸을 돌렸다. 도대체 뭘 하러 가려던 거니, 아가야. 엄마 편지요. 프론시는 이제 꽤나 너덜너덜해진 소중한 종이 조각을 검사받듯 들어보였다. 폴리가 못 썼거든요. 엄마가 편지 못 받으면 정말 너무 속상해 하실 거예요. 진짜예요. 아이는 아주 진지하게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폴리가 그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내가 오, 생각만 해도 아찔하구나. 킹씨는 프론시를 어깨 위에 다정하게 안아올렸다. 이제 빨리 집에 가야지. 안 그러면 폴리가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르겠구나. 킹씨는 친구들에게 작별 인사도 할 새 없이 지나가는 마차를 잡아 프론시를 태웠고 마부에게 최대한 빨리 집으로 가라고 명령했다. 잠시 후 그들은 집에 도착했다. 킹씨는 프론시를 안은 채 집 안으로 밀고 들어갔다. 대체 누가 이 애를 이따위로 돌보라고 했어. 그는 계단을 오르며 숨을 헐떡였고 걸음마다 맹렬하게 소리쳤다. 이런 일이 벌어지도록 내버려둘 만큼 개념이 없어. 아빠, 무슨 일이에요? 휘트니 부인이 뒤따라 계단을 오르며 물었다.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거예요. 무슨 일이 생겼냐고. 킹씨는 화를 버렁 내며 소리쳤다. 좋아. 프론시가 혼자 우체국까지 뛰쳐나가서 거의 죽을 뻔하는 걸 보고 싶었으면 몰라도. 그래, 마리안. 내가 분명히 거의 죽을 뻔했다고 말했어. 그는 말을 이었다. 무슨 말씀이세요? 휘트니 부인이 숨 막히는 듯 물었다. 대체 다들 어디에 있었던 거야? 킹씨는 어떤 상황에서도 프론시를 팔에서 내려놓지 않으려 했다. 그래서 프론시는 작은 새처럼 머리를 쏙 내밀고는 자기는 전혀 다치지 않았다고 말하려 애썼다. 얘가 나간 걸 아무도 모르게 대체 다들 어디에 있었던 거냐고. 그가 소리쳤다. 폴리는? 제스퍼는? 다른 애들은 다 어딨어? 폴리는 음악 레슨 중이에요.
휘트니 부인이 말했다. 오, 사랑스러운 프론시야. 그녀는 아버지 품에 안긴 아이에게 몸을 숙여 키스를 퍼부으며 거의 숨막히게 했다. 나쁜 말이었어요. 프론시는 몸을 똑바로 세우고 엄마를 쳐다보며 말했다. 말만 아니었으면 우체국을 찾았을 거예요. 그리고 내 모자도 잃어버렸어요. 그녀는 그때서야 모자가 없어진 것을 깨닫고 머리에 손을 댔다. 나쁜 할머니가 바구니로 모자를 쳐서 날려버렸어요. 이제 엄마는 편지를 못 받잖아요. 프론시는 여전히 엄지와 검지 사이에 꽉 움켜쥔 종이 조각을 휘트니 부인 쪽으로 슬프게 흔들어 보였다. 오, 맙소사. 휘트니 부인은 신음하듯 말했다. 우리가 이 아이 앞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다니. 하지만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아가야. 부인은 마침내 프론시를 놓아준 아버지의 품에서 아이를 받아 안았다. 엄마 편지는 신경 쓰지 마. 우리가 자초지종을 다 설명할게. 부인은 가장 가까운 의자에 털썩 주저앉았다. 프론시는 그 다정한 어깨에 헝클어진 작은 머리를 기대고 지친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너무 멀었어요. 아이가 말했다. 그리고 신발이 아파요. 프론시는 길고 익숙하지 않은 행군의 고통을 웅변하듯 먼지투성이가 된 작은 부츠를 내밀었다. 불쌍한 우리 아가. 킹씨는 신발 단추를 풀기 위해 몸을 숙였다. 이런 끔찍한 일이. 그는 신발을 빨리 벗기려 필사적으로 노력하다가 단추를 절반이나 뜯어내며 중얼거렸다. 하지만 프론시는 아저씨의 마지막 말들을 듣지 못했다. 순식간에 깊은 잠에 빠졌기 때문이다. 헝클어진 머리는 지친 작은 얼굴에서 흘러내렸고 숨소리는 평화롭고 규칙적이었다. 그녀는 작은 손을 휘트니 부인의 손에 꼭 쥔 채 계속 잠들었다. 바로 그때 폴리가 방금 완벽하게 마스터한 악보의 한 구절을 흥얼거리며 계단을 두세 칸씩 뛰어 올라왔다. 프론시. 그녀는 명랑하게 웃으며 불렀다. 어디? 쉿. 킹 아저씨가 경고하듯 말했다. 프론시를 깨우지 않고 설명할 수가 없었기에 그는 폴리의 어깨 두 쪽을 붙잡고 옆방으로 행진하듯 데려왔다. 그리고 문을 조용히 닫은 후 프론시가 겪었던 아주 위험했던 순간에 대해서는 자신의 재량껏 빼고 전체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하지만 폴리가 얼마나 끔찍한 일이 벌어질 뻔했는지 알기엔 충분했다. 폴리는 아저씨가 이야기하는 내내 창백해졌다 붉어졌다를 반복하며 조용히 서 있었다. 마침내 이야기가 끝났을 때 킹 아저씨는 폴리의 얼굴을 보고 거의 혼비백산할 지경이었다. 오, 이런, 폴리. 그는 성큼성큼 다가가더니 테이블 위에서 물 한 잔을 찾으려고 더듬거렸다. 너 기절하려는 건 아니지? 프론시는 이제 괜찮아. 조금도 다치지 않았어. 정말이야. 정말이라고. 물잔은 어딨는 거야? 마리안이 여기 물을 갖다 놓았어야지. 저 멍청한 제인 같으니. 킹 아저씨는 완전히 당황한 채 이리저리 부산을 떨었고 너무 많은 것을 건드려 쓰러뜨리는 바람에 그 소리 덕분에 폴리는 작은 숨을 헐떡이며 정신을 차렸다. 오, 저 때문에 신경 쓰지 마세요. 다정한 킹 아저씨, 저는 괜찮아요. 그래, 괜찮지. 아저씨는 쓰러뜨린 화장품병을 바로 세우며 말했다. 괜찮고 말고 네가 나가 떨어질 거라고는 생각 안 했단다. 폴리, 정말이야. 그리고는 폴리를 흐뭇하게 내려다보며 미소 지었다. 그리고 폴리는 휘트니 부인의 곁으로 살금살금 기어가 바닥에 몸을 던지고 잠든 작은 모습을 지켜봤다. 그녀의 손은 프론시의 손을 잡고 있는 다정한 손과 함께 모여 있었고, 그렇게 그들은 지켜보고 지켜보고 또 기다렸다. 오, 세상에! 프론시가 갑자기 작은 한숨을 쉬며 몸을 뒤척이더니 폴리를 보려고 머리를 불쑥 내밀었다. 나 너무 배고파. 폴리, 나 정말 아주 오랫동안 아무것도 안 먹었어. 프론시는 매우 억울하다는 표정으로 폴리를 바라봤다. 그렇겠지, 우리 아가. 휘트니 부인이 상기된 작은 얼굴에 입을 맞추며 말했다. 폴리가 종을 눌러서 제인에게 우리 아기 새 먹을 빵 부스러기 좀 가져오라고 해야겠네. 아주 많이 먹어도 돼요. 프론시는 잠에서 덜 깬 이슬 맺힌 눈을 들어 물었다. 아기 새 두 마리가 먹을 만큼요. 그럼, 아가야. 휘트니 부인이 웃으며 말했다. 아기 새 세 마리가 먹을 만큼은 될 거야, 프론시. 오. 프론시는 만족하며 다시 기대앉았고 폴리는 주문을 했다. 잠시 후 제인은 음식이 가득 담긴 쟁반을 들고 왔다. 자, 제스퍼는 그 모험담을 다 듣고 나서 말했다. 내 생각엔 저 편지 내 엄마한테 보내야 해, 폴리. 오, 폴리가 소리쳤다. 제스퍼, 엄마가 기절하실걸. 전부 다 말하라는 건 아니었어. 제스퍼가 재빨리 말했다. 말 같은 건 빼고 프론시가 엄마한테 이걸 보내려고 얼마나 애썼는지만 알게 하자는 뜻이야. 그리고 나는 조엘 형한테 편지 쓸 거야. 벤이 도서관 테이블 쪽으로 의자를 당기며 말했다. 폴리, 내가 형을 놀래켜 줄게. 형은 내 엄마한테는 말 안 할 거야. 내 까마귀 발자국만으로도 충분히 놀랄걸. 글씨를 꽤 잘 쓰는 퍼시가 상냥하게 말했다. 그러자 폴리가 비명에 가까운 목소리로 외쳤다. 오, 안 돼, 벤. 절대로 그러면 안 돼. 벤이 만약 그렇게 한다면, 제스퍼가 단호하게 말했다. 다시는 갈색집에 편지 쓸 일 없을 줄 알아. 게다가 벤은 왕따가 될 거야. 이 말이 제대로 먹혔다. 우리 모두 편지 쓰자. 폴리가 제안했다. 그래서 테이블 한쪽이 깨끗하게 정리되었고 아이들은 주변에 모여들었다. 펜이 긁히는 소리와 생각을 정리하는 소리가 가득했다. 그 결과 꽤 많은 양의 편지 뭉치가 완성되었고 그 중앙에 프론시의 편지가 사랑스럽게 끼워졌다. 그리고 모두가 줄지어 복도의 우편함으로 가서 다음 날 아침 토머스가 부칠 편지들과 함께 넣어두었다. 프론시의 눈물과 킹 아저씨의 분노가 담긴 이 작은 소동은 결국 아이들의 따뜻한 마음으로 해결되었습니다. 엄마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 않으려 했던 프론시의 순수함이 모두를 움직였죠.